귀하를 가평소방서 청평 남성의용소방대 대장에 임명함. 2015년 1월 23일 경기도지사.
청평의용소방대 화이팅!
오늘 새로 취임하시는 이종근 신임대장님을 중심으로 여러 대원님들께서 힘을 합쳐서 열심히 소방활동을 하신다면 청평 남성 의용소방대가 더욱 활기차고 우리 지역에서 꼭 필요한 소방대로 발전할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대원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열과 성을 다해 우리 지역사회에 꼭 필요로 하는 의용소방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